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버지니아 제일침례교회가 되기 바라며 팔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목요일에 청소년 필드 트립을 잘 다녀왔습니다. 수고해주신 김현수 목사님과 정준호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팔월 십팔일 금요일에 개학맞이 특별기도회를 드렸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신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역 예배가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 저녁에 있습니다. 많이 모이셔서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새 회계연도를 준비하는 예산위원회 모임이 팔월 이십칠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버지니아 제일침례교회 성경학교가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부터 십육 주간 로마서를 공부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구월 삼일 주일 예배는 주일 연합예배로 드립니다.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로 성도 여러분들과 주의 이웃들을 초대합니다. 팔월 야베스의 기도에 이어 구월 첫 주 수요일부터는 느헤미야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수요 예배를 드립니다. 많이 오셔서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가을학기 한글학교가 구월 십육일 토요일에 개강합니다. 학부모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팔월 되시기 바랍니다.